계곡에 도착한 그녀. 사진 한 장 남기고 싶었죠. 돌 밟고 살금살금. 그런데 점프! 꽈당! 검정 치마 휘날리며 조심조심 계단을 내려갑니다. 물속으로 퐁당! 사진 찍다 빠진 사람 일 패. 그녀의 무릎은 물보다 먼저 도착했죠. 이번엔 싱싱이 보드 위 여자. 바닥이 먼저 날 반겼다. 그리고 전설의 남자 등장. 등산용 막대기 들고 멋지게 미끄러져서 도착하더니 그의 머리 위로 착.